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샬래입니다. 아, 밖에는 비가 아주 시원스럽게 오고 있어요. 이 비가 그치면 조금 날씨가 추워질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살짝 이렇게 따뜻한 따뜻한 아, 에코퍼 밍크 조끼를 입고 있어요. 어떤가요? 아주 아주 따뜻하고 가볍고 손들도 편하고 음, 안 입은 것 같고 상당히 귀엽죠? 뒤에 후드가 달려서 어깨도 따뜻하게 어, 이중으로 보호해주고, 그리고 또 어려 보이잖아 언니들. 음, 이렇게 아주 귀여운 귀여운 퍼를 제가 살짝 입었고요. 기장도 가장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 조끼니까 그냥 아무 때나 어디서든지 입고 다니실 수 있어요. 어, 되게 용이하고요. 제가 또 이렇게 입은 바지가 정장 바지로 나온 건데 어, 다리가 길어 보이고 아, 아주 아주 원단이 편해서 어, 입고 다니실 때 하나도 불편한 게 없어요. 그냥 청바지처럼 입기 편하면서도 분위기는 아주 고급스럽게 떨어지는 이런 스판 골지 골덴 바지예요. 언니. 장고로 나왔기 때문에 원단도 너무 좋고 약간 광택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워요. 언니들. 어, 부티나는 거예요. 집에서 막 입고 돌아다니는 그런 뭐 어, 싸구려 그 골든 바지 같은 느낌이 아니고 요거는 좀 럭셔리하다. 어, 요거 또 정장깔로 입으시기 좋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안에 입은 이 티를 또 이쪽으로 또 봐주시면 너무너무 가볍고 이쁘고, 아, 완전 진짜 입으니까 눈에 확 들어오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떤가요? 음, 눈에 띄죠? 어, 아주 부티나면서 입으면은 어, 손님들이나 언니들도 이거에 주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입고 있으면은 판매가 잘 되고 있어요. 이거 한번 봐주시고요. 제가 또 이 티를 보여드릴게요. 자세하게 아주 그냥 심도 있게 제가 구석구석 파헤쳐서 여러분들한테 아, 다 실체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원단도 좋고 디자인이 아주 아우르는 게 일반 티하고 다르게 아주 복사해요. 이 느낌을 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거 팔십팔까지 가능하고요. 특히 검정 진이나 검정 정장 바지나 어떤 바지, 청바지 다 커버가 가능해요. 정장부터 캐주얼까지 모든 분위기를 다 아우를 수 있다. 음, 하나면 그냥 만사형통, 음, 만사형통. 음. 이렇게 딱 살짝. 아, 이쁘죠? 이거 너무 복사하고 좋고요. 어, 라운드니까 목 많이 안 올라오는 거 좋아하는 분들도 상당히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이제 단가라, 원단은 울인데 이렇게 단가라가 있어요. 아, 단가라가 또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이것도 팔십팔까지 가능해요, 언니들. 살짝쿵 이렇게 디자인이 깔끔하면서 카라가 작으니까 부담이 없고, 어, 디자인 이렇게 강아지, 강아지 티라 그러죠? 이렇게 살짝쿵. 어, 이것도 아주 그냥 어, 우리나라 언니들이 어, 다들 알아. 그래서 옷 좀 입는다는 언니들은 이 메이커를 다들 아실 정도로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음, 한 번쯤 입어야 될 것 같은, 또 다들 입지만 난 입기 싫어 하지만 또 은근히 땡기는, 음, 안 입으면 꼭 나만 처질 것 같은 그런 브랜드, 브랜드의 티예요, 언니들. 요거 상당히 복사하고요. 가볍고, 아, 이거 하나만 입으면 아주 속티로 겨울까지 충분히 가능하니까 이런 것도 한번 어, 관심을 가져주세요. 음, 요거 너무 이뻐요. 음.
그리고 또 제가 반폴을 좀 준비했어요. 반폴 요것도 다시 재입고가 됐어. 아, 저희가 계속 재입고를 하는 이유는 옷이 좋기 때문에 하지 나쁜 거를 하진 않아요. 근데 언니들께서 어, 이 옷을 입은 분들이 후기가 좋고 또 언니들이 어, 원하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다시 갖고 오는 거죠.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이 옷을 입고 즐겁고 이 옷에 어, 그 행복감을 많이 가지시면 좋을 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입고를 했어요. 한마디로 물건이 좋기 때문에 또 이렇게 갖고 왔다는 그런 얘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래서 상당히 이쁘고 폭삭하고 이건 반폴라니까 아주 아주 부담 없고 너무 목이 나온 것도 아니고 올라간 것도 아닌 그 중간 형태. 응. 이렇게 살짝 어, 이쁘지 않니들? 뭐 너무 뒤에까지도 같이 문양이 돼 있으니까 너무 럭셔리하면서 성의가 있고 옷이 허접하지 않고 어, 너무 그 어, 하나를 갖고도 여러 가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다 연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거 하나 입어주면은 어디 갔을 때 어, 저 언니가 좀 비싼 티를 입고서 다니는 언니구나. 어, 저 언니는 좀 음, 이게 좀 있구나 이런 느낌이 어, 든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자세한 건 나도 몰라. 그래서 이렇게 또 이번에 요거 티도 있어요. 요것도 어, 마차 티도 요것도 유명한 티인데 요것도 같이 나온 건데 이거는 원단이 아주 아주 요것도 폭삭하고 물빨래 다 가능한 거고 반폴 그리고 디자인이 이것도 깔끔하죠? 이것도 디자인 아주 좋은 거니까 이렇게 살짝 한번 봐주세요, 언니들. 어, 사이즈는 팔십팔까지 가능한 거니까 편안한 팔십팔. 어, 약간 좀 나는 키는 좀 작은데 배는 있어. 음, 그래서 한 팔십팔 반도 입어야 돼 하는 언니들도 가능해요. 왜냐면은 이 자체 원단이 아주 아주 편안하게 찍찍찍 늘어나니까 어, 이렇게 스판이 좋다는 거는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언니들. 이렇게 팔십팔 반까지도 가능하다. 아유, 이쁘지, 언니들? 이거 보세요. 특히 팔 암홀이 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어, 솔지 않아. 그러니까 작지 않다는 얘기죠. 어, 이런 것도 보여드렸어요. 네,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제가 또 이제 요번에 보여드릴 게 요거. 아유, 요게 또 이뻐서. 이것도 반폴인데 반폴 시리즈야 지금. 반폴이지 않냐 요거. 이것도 이뻐서 원단도 짱 좋고 요거는 어, 구구까지도 가능해요. 팔십팔 반 구구. 그 티가 상당히 스판력도 있지만 사이즈가 커. 그리고 이렇게 조끼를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제가 살짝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 어, 아주 아주 캐주얼하면서 바람직해요. 아주 저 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패턴이란 얘기지. 어, 그리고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 사이즈 크고 날씬해 보이고 그 원단 견고하고 어, 너무 좋아요. 이 티 잘 나가고 있어요. 어, 입은 언니들도 만족도 상당히 좋은 게 날씬해 보인다니까 이 티가 깜짝 놀라게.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디피를 살짝 조끼다가 어, 조끼도 어떻게 좀 해보려고 제가 이렇게 같이 코디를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어, 코디해서 입으시면 충분히 한참 입으실 수 있어요. 따뜻하니까. 이것도 구스라 그랬죠? 구스에다가 아, 반폴라 아, 울 혼방 티어의 만남. 이거는 거의 십이월까지 가능한 거니까 아, 진짜 오래 이렇게 간단하게 입고 다니실 수 있는 아이템이고 코디법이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언니들. 음, 이쁘죠? 음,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살짝 큰 자켓을 입었어요. 어떤가요? 이쁘죠? 깔끔하고 어, 너무 고급스럽고. 음, 이거는 뭐 제가 입었지만 너무 말할 게 없어요. 디자인만 보셔도 아, 요 많은 걸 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굳이 여러 얘기 안 해, 얘기 안 해도 어, 디자인 너무 귀엽지 않은데 원단도 좋고 어, 가볍고 따뜻하고 음, 어떤 옷이든 또 어떤 언니들 얼굴이든 다 커버를 할 수 있는 무난한, 아주 무난한 자켓이에요, 언니들. 어, 예쁘죠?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언니들께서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요. 어, 어저께 오신 언니가 독감을 주사를 안 맞아가지고 감기가 엄청 들어서 오셨더라고. 언니들도 독감 주사 어, 꼭 맞으세요. 아, 괜찮겠지 이런 마음 갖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음, 아저씨가 같이 오셨는데 대상포진이 걸리셔가지고 아저씨가 되게 잘생기시고 멋있었거든요. 근데 얼굴이 완전 반쪽이 되셨더라고. 어, 대상포진 주사도 꼭 맞으세요, 언니들. 그거 돈 아끼다가 나중에 크게 아프시면 더 고생 많이 하시고 진짜 얼굴이 수척해지셔가지고 고생을 하니까 얼굴이 더 늙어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언니들 절대 그런 돈 아끼시지 말고 꼭 그런 어, 접종은 하시는 게 좋다. 음, 왜냐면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가 건강이 좋다, 건강을 지켜야 된다 말만 하지 작은 거 우리가 폐렴구균 이런 것들도 주사를 맞아야 되고 뭐 주사를 맞아서 미리 예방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야 된다는 거죠. 건강 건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그런 작은 실천을 해야죠. 아프면 나만 손해라니까. 어, 나중에 아파서 어, 막 괴로워하면 식구들도 싫어해요, 언니들. 그거 아시나? 처음에는 막, 응, 엄마 아빠 아프다고 막 신경 쓰다가도 애들이 나중에 싫어해요, 언니. 김병, 김병에 효자 없다고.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가장 먼저 잘 단도리하고 잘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언니들? 응. 그러니까 미리미리 가서 돈 아끼지 마시고 접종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예쁜 옷도 사 입고 언니들이 더 오래오래 아름답게 행복하게 사시는 거 아닌가요? 응, 우리는 그렇게 어, 즐겁게 응, 항상 이쁜 옷을 입으면서 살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해야 돼요, 언니들. 아시겠죠? 다른 얘기가 아니고 작은 것부터 이렇게 실천을 하셔야지 어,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언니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래였습니다. Follow me, follow me.